네, 계속 이어서 슬로우 락 리듬 진행을 하겠습니다. 거기 보시면 이제는 그림 보시는 건 다 이해하실 거라고 믿고 조금 속도를 붙여갖고 진행을 좀 해볼게요. 그 기본 패턴에 보시면 음, 네, 이 일반적 다 그런 건 아닌데 저희는 홀수보다는 짝수가 좀 몸에 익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보통 연음이라고도 표시들도 하는데 삼연음, 오연음, 나중에 뭐 특히 멜로디 라인을 하시게 되면 참 쥐약이거든요. 이거 저도 참 힘들게 <laughs> 하고 있는 애인 건 맞는데 이 홀수가 좀 어려운 건 맞아요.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를 좀 유념을 좀 해 주시고요. 그 항상 먼저 말씀드린 대로 입으로 먼저 리듬 먼저 구현을 해 보시고 그 다음에 리듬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슬로우 락은 어, 저희 요즘 곡들보단 예전 저희 학생 시절 뭐 저를 기준으로 한다면 그때 곡 가요들이 좀 많았었어요. 슬로우 락이라 그래가지고 입으로 딴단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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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단단이 있는데 네 번째에 지금 악센트가 있잖아요. 그러면 딴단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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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단단, 네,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네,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코드는 C 코드, F 코드, 지 세븐 코드 이 세 가지를 계속 반복 연습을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칼립소라는 리듬입니다. 익숙하실 거예요. 읽어볼게요. 딴, 딴다, 딴다, 딴. 네, 이렇게 되는 게 맞는데 얘 보시면 중간에 또 이어놨죠. 네, 딴, 딴다, 딴, 딴. 예, 중간에 묵음입니다. 계속 이어가는 거고요. 그거 보시면 점선으로 나와 있는 화살 표시 있죠. 거기에 보시면 그 기호 보시면 다운 스트로크 하시다가 up에서 그대로 이어지잖아요. 그때 저희가 헛 피크라고도 해요. 피크, 뭐 스트로크는 하고 있지만 줄을 긋진 않는 거거든요. 그거에 익숙해지시면 돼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하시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 리듬이 셔플. 음, 셔플 리듬은 보시면 어우, 이거 참 이게 점박이들 나오면 좀 거시기 하죠. 네, 한번 읽어볼게요. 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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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이에요. 아, 익숙하시죠? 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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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다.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, 네 번째 박에 악센트가 있습니다. 해볼게요. 조금 느리니까 느낌은 좀 덜 나는데 살짝 빨리 해보게 되면 네, 익숙하신 리듬이죠. 비바람이 치는 바다. 네. 자, 그 다음 리듬 하겠습니다. 아, slow go-go. 음, slow go-go 같은 경우는 음, 많이 나오는 리듬이죠. 저희 특히 발라드곡에서요. 네, 구여 입으로 해보시게 되면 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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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찬가지로 두 번째, 네 번째 악센트가 있네요. 네, 시작해 볼게요. 다 다운입니다. 다시 한번요. 네, 그 다음에 스윙 리듬인데요. 음, 뭐 셔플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 네, 입으로 한번 읽어볼게요. 똑같이 얘도 두 번째, 네 번째 악센트가 있네요. 딴, 딴, 다, 딴, 다, 딴, 다, 딴, 딴, 다, 딴, 다, 딴, 다. 네, 셔플하고 비슷하죠? 해볼게요. 예. 그 다음에 리듬은 룸바. 보시면, 네, 또 이게 또 콩나물이 나오네요. 얘는 보시면, 허, 예, 저희 악센트가 보시면 첫 번째 박에 있고, 두 번째 끝에 있고, 네 번째 첫 번째에 있네요. 어, 이러면 또 힘들어지는데, 그죠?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보, 읽어볼게요.
딴다라 딴딱 딴다 딱 딱. 네. 다시 하겠습니다. 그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아르페지오를 같이 해서 예, 같이 좀 진행을 할게요. 이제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코드 보시는 법 알고 리듬을 이해를 하시고 아르페지오가 좀 손에 익을 정도가 되면은요, 네, 이제 뭐 혼자서 노래하실 수도 있고요. 그렇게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다음에 또 아르페지오 하는 걸 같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